안녕하세요.
기도 열심히 하는 찬양대를 섬기는 김한준,
정진주 집사 가정입니다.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부터 시작해서 저희 부모님, 그리고 저희까지 이루어지는 3대째 신앙으로 해서 시작됐습니다. 어릴 적 명성교회에 처음 오게 된 거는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이제 분가를 하셔서 명일동에 처음 이사를 왔습니다. 명성교회에 등록해서 상가 시절 때부터 다니기 시작해서 교회학교 시절부터 지속적으로 섬겨왔습니다.
제가 9살 때 명성교회를 처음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미국에 살고 계셨던 막내 이모께서 너네가 교회를 가려면 명성교회를 꼭 가야 된다라고 권면해 주셨고요. 저희 가정에서는 큰언니가 제일 먼저 하나님을 만났고 그 이후에 저희 온 가족이 다 명성교회에 등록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첫째 아이 출산할 때는요, 의사 선생님의 실수로 아이의 쇄골이 부러지는 상황이 되었고, 그때 아이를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게 묶어 놓게 되어서 만나지 못한 그런 아픔을 겪었었어요. 둘째 아이 출산할 때도 출산하기 직전에 아이의 심박이 잡히지 않는다, 숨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이제 의사의 말에 아주 긴급하게 수술이 들어갔어요. 또 나와서도 또 둘째 아이가 자가호흡이 안 되어서 신생아 중환자실에 바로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오랜 이제 입원하고 있는 동안 저희가 기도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이제 메어 달렸어요. 살려달라고요.
사실은 저한테는 집에서도 너무 힘든 시기였지만은 회사에서도 큰 사고가 있어가지고 회사에서도 정말 가장 힘든 시기였거든요. 그런 시기를 보내면서 이제 정말 기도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집사람이 제가 새벽에 한 2시쯤 집에 오면은 저 손잡고 기도하자고 막 울면서 막 그랬었던 기억들이 있어요. 근데 정말로 아이가 아무 문제 없이 퇴원해서 나오게 됐고, 의사가 이야기했던 문제들이 하나도 없이 지금 잘 자라고 있거든요. 그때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주께서 응답을 해주셨고, 그리고 저희도 하나님을 붙드는 방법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만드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퇴원할 수 있게 해주셨고 저희가 그 기도와 또 중보기도와 찬양의 힘을 그때 더 감사히 느끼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렸던 것 같아요. 제가 늘 이제 5년 전부터 기도했던 게 보통은 아내들이 준비하면은 남편이 기다리잖아요. 근데 저희는 좀 반대예요. 남편이 많이 느긋해서 제가 항상 준비하고 기다리면 남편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남편 집사가 저보다 조금 먼저 가서 지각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작년 연말이 되어가고 하나 수주를 해야 되는데 이제 잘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회사 창고에 들어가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수주하게 해주세요. 하나 수주하게 해주시면은 교회 열심히 다닐게요. 하고 기도를 했는데 세상에 그 다음에 1월에 총무님한테 전화 와서 다짜고짜 총무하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올해 3부 찬양대 임원 집사님이 그 임원으로 불러 <laughs> 총무하라고 연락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 진짜 대박이다. 하나님 정말 이 예배를 사모하고 찬양대를 사모하는 거를 다 하나님 보시고 마음을 다 기억하시면서 제가 5년 동안 기도했던 걸 이루어 주셨어요.
저희 가족 신앙의 키워드는 찬양입니다. 저희 집사람이 늘 찬양을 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저도 오랜 시간 동안 성가대를 섬겨오면서 찬양이 항상 그 입안에 맴돌거든요.
또 저희 아이들 5살, 10살이지만 다 저희가 찬양대로 다 같이 봉사하고 있거든요. 찬양대 안에서 또 찬양을 늘 하면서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힘들고 지칠 때, 그리고 기쁠 때, 그리고 기도할 때 찬양하면서 그 신앙생활을 찬양으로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마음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울고 울던 마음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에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